다이소 다음으로 가장 많이 가는 플라잉 타이거. 오늘은 플라잉 타이거에서 파는 기프트 태그로 토퍼를 만들어 볼게요. 첫 번째, 이쑤시개, 테이프, 기프트 태그면 끝입니다. 원하는 태그를 골라서 테이프로 붙여주면 되는데요. 저는 테이프가 안 보여서 마스킹 테이프로 붙였어요. 케이크에 꽂아야 하기 때문에 뾰족한 부분이 아래로 내려오게 붙이시면 더욱 좋답니다. 이렇게 초간단 토퍼 완성! 높낮이는 이쑤시개 또는 꼬지로 조절하시면 돼요. 두 번째로는 케이크 만들기. 일회용 국그릇과 아이클레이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아이클레이를 국그릇이 덮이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. 두껍게 붙이시지 않아도 돼요. 얇게 얇게 밀어주면서 붙이면 완성! 엄청 간단하죠? 그 다음 토퍼를 장식해주면 되는데요. 원하는 곳에 쿡쿡 꽂아주면 됩니다. 토퍼의 크기가 일정한 것보다는 크거나 작은 그림들이 섞이면 더 좋더라고요. 꽂았는데 마음에 안 드시다고요? 그럼 빼시면 돼요. 티도 안 나요. 짠! 완성! 아이 사진을 활용해도 좋을 것 같은 토퍼. 크리스마스 전구는 어디에 놓아도 완벽한 거 아시죠? 나만의 토퍼로 따뜻하고 재미있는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목요일은 언제나 놀이쿵. 메리 크리스마스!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